가격 말도 안 되게 받았습니다. 9,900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새해가 되면서 운동을 결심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포기하거나 아직 시작 못한 분들 굉장히 많죠. 원래 운동 결심을 하고 나서 3일 이내로 실행에 옮겨야 됩니다. 그 이유가 과학적으로 있는데요. 결심을 하면 그 즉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호르몬 지속시간이 약 72시간, 3일밖에 안 됩니다. 이 말은 즉슨 3일이 지나면 이 호르몬이 없어지면서 결심이 부담감과 스트레스로 오게 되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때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결심한 72시간 안에 바로 지금 당장 나가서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운동복을 구매를 하게 되면 의지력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운동을 지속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운동복을 구입할 때 사실 고민할 게 많죠. 그냥 운동복은 헬스장 가면 있는데 그걸 안 입고 운동복을 구입하는 이유는 멋을 챙기기 때문인 거죠. 운동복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잘 갖춰 입는 것만으로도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고요. 부상을 방지할 수 있고 심리적인 자신감까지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운동에 대한 몰입감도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내 몸에 맞게만 잘 산다면 유행 타지 않고 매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운동복을 사는 게 그렇게 큰 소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남자들의 필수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운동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KKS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는 판도폴라의 운동복입니다. 멋과 가성비를 챙긴 브랜드로 헬스를 하시거나 테니스를 하시거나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그냥 가져온 게 아니라 새해 맞이 말도 안 되는 할인까지 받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운동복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운동복은 데일리 우븐 바람막이 셋업입니다. 운동할 때 입기 좋은 가벼운 바람막이 셋업이고요. 헬스장 갈 때나 테니스 치러 갈 때 자주 입는 옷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스타일과 편안함을 잡은 바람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상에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지만 기능성 원단으로 운동할 때도 입기 좋은 자켓이라고 할 수 있죠. 가격도 말이 안 됩니다. 새해맞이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원래 정상가가 98,000원인데 60% 할인 들어가서 39,000원입니다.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넥이 살짝 올라오는 집업 디자인이고요. 소매와 밑단에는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을 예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안감을 보시면 기모처럼 부드러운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온감이 느껴지거든요. 추운 겨울날부터 봄까지 입을 수 있는 바람막입니다. 원단 자체가 판도폴라에서 개발한 나일론 원단이거든요. 표면은 매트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일상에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지만 막상 입었을 때는 신축성이 좋은 원단이라 운동할 때 편하게 입기 좋은 원단인 거죠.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깨는 넓어 보이고 크롭한 기장감이 특징입니다. 입었을 때 몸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운동할 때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죠. 컬러도 블랙, 카키, 베이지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을 했고요. 기본은 당연히 블랙이기 때문에 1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입을 수 있는 바지도 소개해드릴 텐데요. 바지도 현재 할인 들어가서 원래 75,000원이지만 61% 할인 들어가서 29,000원입니다. 실루엣도 베이지 핏이랑 와이드 핏 두 가지로 출시를 했고요. 사선 포켓과 절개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바지로 기능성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잡은 팬츠입니다. 총장도 정도라 바닥에 끌리지 않으면서도 신발위로 딱 알맞게 떨어지는 기장감이죠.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핏한 레귤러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활동적인 야외 스포츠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판도폴라의 시그니처 머슬핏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누적 판매가 10,000장 이상 판매가 된 판도폴라의 스테디셀러로 만능 머슬핏 티셔츠라고 할 수 있어요. 가격도 현재 할인 들어가서 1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면과 폴리가 혼방된 이중직 기능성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겉면은 실크 가공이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안쪽은 폴리 소재, 기능성 소재가 딱 들어가 있어서 통기성도 좋고 땀이 빨리 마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일리로도 입을 수 있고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는 머슬핏 티셔츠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인 머슬핏 티와 다르게 어깨가 넓어 보이죠. 어깨의 각은 딱 살려주면서 소매는 타이트해서 머슬핏 느낌을 제대로 살려줍니다. 골격이 크지 않더라도 머슬핏 느낌으로 제대로 입을 수 있는 반팔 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가슴과 이 배 쪽은 H라인으로 좀 여유롭게 떨어지기 때문에 신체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더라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체형 보완이 되는 머슬핏 티를 찾는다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판도폴라의 스테디셀러 액티브 서포트 숏 팬츠입니다. 레깅스가 내부에 레이어드된 반바지 제품으로 러닝이나 사이클, 크로스핏, 헬스 다양한 스포츠에 즐길 수 있는 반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벌써 5차 reorder가 들어가고 있는 반바지예요. 일반적인 반바지 핏이 아니라 숏한 반바지에 레깅스가 레이어드 되어 있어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스타일도 좋아 보입니다. 제가 헬스장 갈 때 이 반바지를 가장 많이 입거든요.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반바지가 요거예요. 이번에 재입고가 되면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폴리스판 소재가 딱 들어가 있는 소재로 신축성이 정말 좋습니다. 다양한 다리 운동할 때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레깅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일도 챙기면서 이 민망한 부분도 가릴 수가 있는 거죠. 레깅스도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통기성까지 챙긴 소재가 레이어드 되어 있습니다. 주름도 안 가는 원단이라 만족스럽게 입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허리 부분을 보시면 군살 부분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밴드 자체가 두껍고 탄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주머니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헬스를 하더라도 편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한 번도 없던 가격을 받아왔어요. 제가 53% 할인 받아서 25,000원입니다. 이 기회에 이 반바지 쟁여두시고 다양한 스포츠 할 때 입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반바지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액티브 조거 팬츠 추천드립니다. 레깅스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슬림하지만 중요 부위가 티가 안 나는 그런 레깅스 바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발목 부분에는 지퍼가 들어가 있어서 안정감 있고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원단이라 다양한 활동할 때 입을 수 있는 조거 팬츠예요. 가격도 할인 받아서 29,000원이에요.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이런 바지는 여유있게 입는 것보다 최대한 딱 맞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드릴 운동복은 데일리 스웨트 후드 티셔츠 셋업입니다. 저는 이 후드 셋업을 만능 후드 셋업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스포츠와 일상의 경계를 허문 후드 티셔츠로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고요. 일상에서도 편하게 입기 좋은 후드티 셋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너무나 좋은데요. 원래 정상가가 89,000원인데 62% 할인 들어가서 34,000원입니다. 내구성이 좋고 땀 흡수가 좋은 면 100% 프렌치 테리 원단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었을 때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운동할 때 딱 알맞는 후드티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후드티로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무겁거나 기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동용 후드가 아니거든요. 이 정도 소재가 들어가 있어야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는 후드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360g의 가벼운 중량감으로 편하게 입기 좋은 소재인 거죠. 일반적인 롱 슬리브 입은 정도의 착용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안쪽에도 기모가 없기 때문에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겉면을 보시면 일반적인 면 소재와 마찬가지로 매트하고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어서 일상에서도 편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입니다. 세탁도 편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운동하고 땀나더라도 걱정 없이 입을 수가 있어요. 실루엣도 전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세미 오버핏입니다. 평상시 100에서 105 정도 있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추천드리겠습니다. 총장도 64 정도라 너무 길지 않고요. 운동할 때 거리낌 없으면서도 몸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자신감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후드티입니다. 디자인은 운동복인 만큼 끈 대신 스냅 버튼이 적용이 되었어요. 좀 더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판도폴라의 로고가 가슴에 은은하게 딱 들어가서 감성까지 챙긴 후드입니다. 컬러도 세 가지가 있지만 운동용이라면 블랙 컬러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데일리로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다면 아이보리와 그레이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입을 수 있는 바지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원래 정상가가 76,000원이지만 62% 할인 들어가서 29,000원입니다. 6만원 정도의 후드 셋업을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진짜 가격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바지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레귤러 핏이라 다양한 활동을 할 때 입기 좋은 바지입니다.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요. 너무 슬림하지도 않습니다. 헬스할 때 편하게 입기도 하지만 야외 스포츠 할 때도 입을 수 있는 거죠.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다리 운동, 스쿼트 할 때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소재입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운동을 하다가 더워지잖아요. 그럼 이제 상의는 머슬핏 티 딱 입어주고요. 바지랑 같이 입어주신다면 운동할 때도 스타일리시한 코디를 만들 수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허리에 밴딩이 들어가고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에 맞게 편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밑단에는 밴딩이 있어서 자연스러운 조거 팬츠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같이 셋업으로 입을 수 있는 반바지 제품도 있습니다. 바로 데일리 스웨트 쇼츠인데요. 가격은 할인해서 24,000원입니다. 나는 좀 더 편하게 입고 싶다. 반바지랑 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반바지 후드티 예쁜 거 다들 아시죠? 헬스 하시는 분들은 요 느낌 아실 겁니다. 거기다가 양말 딱 올려 신고요. 이 반스 딱 신어주시면 스쿼트하기 딱 좋은 헬스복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반바지를 입을 때 너무 슬림하고 너무 짧거나 촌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살짝 여유가 있는 핏의 오브 기장으로 돼 있어서 누구나 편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긴 바지가 있다면 반바지와 후드 같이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운동복은 시그니처 오버핏 티셔츠입니다. 후드 입고 운동하다가 더우면 벗고 딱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돼요. 운동복스럽지 않게 예쁘죠. 반팔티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스타일리시한 기능성 반팔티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미 이 제품은 5,000장 이상 판매가 됐을 정도로 많은 분들께 검증이 끝난 반팔티입니다. 머슬 핏이나 일반 레귤러 핏 말고 오버핏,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티 찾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기능성까지 겸비한 오버핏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게 바로 그런 티셔츠입니다. 데일리로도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고요. 헬스할 때는 물론 운동하거나 테니스 할 때도 입을 수 있는 오버핏 반팔티입니다. 내가 몸이 보여주는 게 살짝 부끄러울 때, 몸이 컴플렉스가 있거나 스타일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버핏 반팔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가격도 원래 정상가가 48,000원인데 63% 세해 할인을 받아서 18,000원입니다. 운동복 오버핏 반팔티인데 18,000원, 가격 끝판왕이죠. 일반적인 운동복, 머슬 핏, 오버핏 반팔티 보면 다 3만원 후반 넘어가거든요. 기능성 원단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얘는 기능성 원단이지만 요 가격이라는 거. 소재는 250g 중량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탄탄하면서도 신축성이 있는 원단입니다. 면과 폴리가 혼방된 기능성 소재이고요. 아마 입자마자 시원하다는 느낌이 바로 드실 거예요. 땀 흡수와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운동할 때 완벽한 소재라고 할 수 있죠. 편하게 세탁도 가능한 소재이기 때문에 운동하고 땀 흘리고 바로 세탁기에 넣으시면 끝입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야외에서도 입을 수 있는 반팔 티인 거죠. 근데 이 티를 보시면 일반적인 운동복처럼 광택감 있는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데일리로 편하게 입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딱 일석이조의 반팔 티입니다. 저는 지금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오버핏 반팔 티예요. 3D 입체 패턴이 적용이 돼 있어서 활동성이 불편하지 않게끔 만든 오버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제가 입은 것처럼 양말 올려 신고 이 반스만 딱 신어주시면 캐주얼한 헬스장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인할 때 몇 장 쟁여두시고 운동할 때 데일리로 일상복으로 입을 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운동 초보분들이 입문하기에 딱 좋은 거죠. 다음 추천드릴 운동복은 말이 필요 없는 버닝업 셋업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은 10,000장 이상 판매가 된 검증 제품이고요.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워밍업 하면서 몸에 열을 끌어올릴 때 입는 옷입니다. 땀복을 입고 운동을 하면 몸에 열이 빨리 올라오기 때문에 운동 퍼포먼스가 더 좋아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촬영도 많이 하기 때문에 중요한 날 이 붓기를 뺄 때 땀복을 입고 땀을 한번 싹 빼주면 외모 컨디션도 올라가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땀복은 계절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운동복이거든요. 가격도 말도 안 되게 받아왔어요. 81% 할인을 받아서 19,000원입니다. 땀복 19,000원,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저가, 싸구려 그런 소재가 아니라 기능성 땀복 소재가 들어갔습니다. 열 손실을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더운 날에도 이 열을 딱 막아주고 방수도 기능이 들어간 거죠. 아마 입으면 15분만 지나도 땀이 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디자인은 스탠드 카라 트랙 자켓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손목과 밑단에는 스토퍼와 밴딩으로 들어가 있어서 열을 가둬주면서도 실루엣도 탄탄하게 잡아줍니다. 핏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어깨는 드랍 숄더로 오버핏에 밑단은 크롭하게 딱 떨어져서 몸이 딱 좋아 보이죠. 사실 땀복이 기능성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슬림하거나 핏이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 옷은 디자인, 실루엣까지 신경을 썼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한 땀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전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세미 오버핏의 크롭한 기장감이 특징입니다. 몸이 좋아 보여서 자신감이 넘치실 거예요. 세탁도 물로 헹궈주시고요. 다음날 마르시면 바로 입으시면 매일매일 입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가격도 좋기 때문에 이때 두 벌 정도 쟁여주셨다가 돌아가면서 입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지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똑같이 들어가서 18,000원에 구입할 수가 있어요. 셋업으로 딱 구입을 하시면 36,000원. 야, 땀복 셋업 36,000원. 가성비 끝판왕이고요. 가격 대비 이 퀄리티는 절대 없을 겁니다. 바지는 살짝 여유로운 레귤러 핏이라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아이템은 제가 입고 있는 에센셜 반팔 긴팔 티입니다. 버닝업 셋업 이너로 입기에도 딱이고요. 헬스할 때나 러닝할 때나 사이클 할 때 딱 알맞는 운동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능성 소재에 제가 입은 것처럼 머슬 핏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헬스를 하거나 러닝할 때 근육이 펌핑이 되면서 불편하지 않아야 되고요. 달리기를 하다 보면 또 가동 범위나 움직임이 많잖아요.
그래서 신축성이 좋은 원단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일단 가격 말도 안 되게 받았습니다. 세일에서 러닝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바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원래 정상가가 45,000원이거든요. 78% 할인받아서 9,900원입니다. 긴팔티는 10,900원이고요. 다만 200명 선착순만 가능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진짜 내가 러닝을 시작한다, 내가 헬스를 시작한다, 빨리 구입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좋은 옷이지만 새해 맞이 할인을 해주신 거고요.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좋은 가격을 맞춰주셨습니다. 메쉬 소재로 기능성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땀과 열을 굉장히 빨리 식히는 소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세탁을 하더라도 다음날 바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건조가 빨리 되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몸에 착 감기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머슬 핏 느낌이라 근육 움직임도 잘 보이죠. 그리고 러닝을 할 때도 바람 저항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실루엣과 원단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세미 머슬 핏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깨는 레귤러 소매로 돼 있어서 몸을 부드럽게 감싸고요. 소매는 보시다시피 타이트하게 잡아줍니다. 하지만 이 배 부분, 사실 뱃살까지 관리가 안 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배와 허리 부분은 H가 툭 떨어져서 단점을 보완한 세미 머슬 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긴팔티도 마찬가지로 같은 핏이고요. 소매 부분에 핀 거울이 딱 들어가 있어서 안정감을 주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러닝할 때 긴팔티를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자외선 차단. 우리가 아무리 선크림 바르더라도 러닝하면 땀 흘리면서 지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긴팔티 러닝을 활용한다면 멋도 있으면서도 자외선도 막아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죠. 여름까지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름까지 뽕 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이 입을 수 있는 에센셜 쇼츠도 보여드릴게요. 운동할 때 입기 좋은 기본 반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반바지도 할인받아서 23,000원이고요. 4way stretch 원단으로 돼 있어서 세로나 이 가로나 신축성이 좋은 원단이에요. 스쿼트를 하거나 러닝을 하거나 요런 원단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진짜 거슬림 하나도 없이 스쿼트가 가능한 거예요. 뭐 이렇게 점프나 엄청난 활동을 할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맞는 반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실루엣도 보시면 오브 기장감에 부담스럽지 않는 기본적인 핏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적당히 레귤러 그리고 슬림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장감은 무릎 위로 살짝 올라오기 때문에 촌스럽지가 않죠. 기본 운동복 반바지 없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바지만 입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레깅스도 있거든요. 이 제품도 선착순 200명에게 9,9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레깅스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 하시는 분들, 러닝하는 분들, 그리고 반바지 입고 스쿼트 하는 분들, 왜냐면 반바지만 입으면 스쿼트 하다가 이 팬티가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레깅스와 함께 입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새해맞이 운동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복들은 저희가 말도 안 되는 할인을 받아온 거라 이 가격대에 구입하실 분들은 기간과 할인 금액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운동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